아, 뭐야? 방마다 두 마리씩 있어? 8마리 밟은 것 같은데? 이거 바퀴벌레만 밟다가 끝나겠네 이거. 되게 오랜만에 해보네요. 엄청 오랜만인데? 새로운 버전이 공개되어 저장 데이터를 업데이트합니다. 저장 데이터를 업데이트했습니다. 게임을 시작합니다. 일단 잡초 엄청 많이 자랐을 것 같고 바퀴벌레 일단 득실거리겠지? 업데이트한 이후로 처음 해보는 거라서 뭐가 업데이트 됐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저번에 한번 대규모 업데이트 했잖아요. 알려주지 않을까? 들어가면 뭐가 업데이트 됐다고? 과연 어떻게 바뀌어 있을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다람쥐 섬은 2022년 3월 11일 금요일 오후 9시 19분입니다. 그럼 오늘의 안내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조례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이번에 다람쥐 섬에서 섬 안에만 적용되는 생활규칙, 조례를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조례를 통해서 주민들의 생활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간다면 저희 섬이 더욱더 발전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조례 제정은 다람쥐 섬의 미래를 좌우하는 중요한 결정이기 때문에 어떤 조례를 만들지는 주민대표이신 주님께 판단을 부탁드리려고 합니다. 주님, 주민 모두가 살기 좋아지는 조례를 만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조례에 관해서 하실 말씀이 있을 때는 다람쥐섬 안내소의 창구로 찾아와 주세요. 이어서 새로운 투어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저희 섬 주민 여러분을 위한 새로운 무인도 투어인 보트 투어를 개시합니다. 보트도 탈 수 있어요? 비행기로 가는 투어와는 달리 배 위에서 바닷바람을 느끼며 무인도 여행을 즐길 수 있답니다. 이 투어에서밖에 갈 수 없는 섬에서는 진귀한 매장품이나 DIY 재료가 발견되기도 한다고 해요. 하루에 한 번 마일을 내고 참가할 수 있으니 희망하시는 분은 섬의 부둣가에 있는 뱃사공님께 말을 걸어주세요. 그럼 오늘도 여러분이 즐거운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돕겠습니다. 일단 보트가 생겼다고 하네요. 조례는 뭔지 모르겠고. 아, 머리 왜 저러냐? 내 머리가 원래 저랬었나? 아하. 스마트폰이 울린다. 일단 메일을 좀 확인해 봐야겠죠? 여보세요? 너굴 상점의 밤돌이입니다. 매입하며 넣어주신 물품의 대금 640배를 계좌로 입금해드렸습니다. 언제적 640배래요 이거? <laughs> 뭐 팔았는지 기억도 안 나는데.
뭐가 와 있어? 무인도 생활을 시작한 지도 1년이 지났어구리. 1주년을 기념해서 축하 케이크를 보낼게구리. 앞으로도 즐겁게 생활해주길 바라구리. 뭐가 들어갔지? 야, 이거 좀 정리 좀 해야겠다. 이거 정돈이 안 됐네. 1주년 케이크 이거 뭐야? 먹을 수 있는 건가? 이거 여기다 차릴까? 어우, 좋아요. 1주년 케이크? 불도 끌 수 있고. 아, 이게 지금 크리스마스 복장인 걸로 봐서는 내가 볼 때 1년 전 크리스마스였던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했던 게 9,999배의 이자가 <laughs> 발생하였으므로 <laughs> 얼마나 오랫동안 안 했으면. 엄마한테도 선물이 왔어. 축하의 마음을 담아 선물을 보낸다. 생일 축하해, 엄마가. 생일이 한 달 전이었거든요? 저건 온 지 얼마 안 된 거네, 그럼. 끝났지? 끝났어, 끝났어. 야, 이 어디부터 가야 되지? 이거 99,900. 일단은, 이거 뭔지 봐야겠다, 이거. 국수? 난 주문한 적이 없는데? 아, 그냥 선물로 주는 건가? 포도알도 있고. 이건 왠지 내가 주문했을 것 같은데. KK 노래. 스파클링 사이다. 포도알이란 이게 뭐지? 일단 바퀴벌레 좀 잡자. 바퀴벌레 잡고 의상을 좀 갈아입고 나옵시다. 그 포도알인지 뭔지 그거 다 집에 좀 깔아보고. 아, 이게 그냥 밟으면 됐었나? 이 바퀴벌레 다 잡아야 되잖아, 이거. 오, 바퀴벌레. 벌써 3마리 밟았어. 3마리. 아, 바퀴벌레가 끝없이 나온다. 방마다 있네, 바퀴벌레가. 지하에 있겠지? 아, 위층하고 지하에 있겠다. 아, 오른쪽 방도 있네. 너 집 왜 이렇게 넓어? <laughs> 아, 여기는 뭐 가구가 별로 없네. 우와. 그렇지. 아니, 아직 한참 멀었나봐. 이걸 다 밟으면 다 밟았다고 떠야 되는데, 바퀴벌레가. 오른쪽 방에 또 바퀴벌레가 있겠죠? 네, 방마다 있었으니까 오른쪽 방에 있는 것도 국룰이야. 무조건 있어. 여기는 화장실인데. 아직도 바퀴벌레가 있다고? 몇 마리 밟았지 지금? 한 7마리 밟지 않았나? 아직도 있다고? 아, 뭐야. 방마다 2마리씩 있어? 8마리 밟은 것 같은데?
이거 바퀴벌레만 밟다가 끝나겠네 이거. 아, 바퀴벌레였어. 내가 쉰 기간에 비례하는 건가? 엄청 많네. 잠깐만, 방마다 두 개씩이면 지금 위에 두 개, 아래 두 개, 옆방에도 한 번 더 나오겠다. 거실 빼고 옆방, 앞에 방, 오른쪽 방 이렇게 바퀴벌레 하나씩 더 나오네. 그래갖고 동물의 숲 부금까지 내가 가지고 있네. 한테 할 땐 또 꾸미는 것만 못했지 또 열심히 했었기 때문에. 와, 진짜 많다. 보통은 바퀴벌레 한 두세 마리 밟으면 끝나지 않나? 몇 마리야? 아, 잡초도 없애야 되는데, 그쵸? 아, 잡초. 야, 이게 마지막일 것 같다. 아, 그러네. 와, 방마다 두 마리씩 있었어. 극혐. 와, 다 밟았어. 드디어 다 밟았어. 야, 12마리 밟았어, 바퀴벌레. 아, 끔찍하다.